또까 TV. 자, 오늘은 원피스 카드 The Best. 이게 엄청 작죠, 이게 박스. 열 팩 정도 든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네요, 이번 건. 아이고. 어? 테이프. 안 돼. 으아! 으아, 됐다, 됐다. 어, 왜 안 돼? 어? 옆으로 뜯을까요? 이렇게 뜯읍시다. 이렇게 껴요. 끼는데 뭐. 자, 힘으로 뜯, 뜯는 거죠. 프로모션 팩은 없네요. 서치 되나요, 얘도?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별 다른 게 없죠? 요거, 있지, 제일 찌그러진 놈들만 일단. 제일. 자, 그냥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치 안 되니까 뭐. 어, 여기에 나오나요? 두툼합니다. 우와, 두툼합니다. 우와, 혁진씨 와보세요. 카드가 엄청 두꺼워요. 열 팩밖에 없거든요, 원래. 봐봐요.
예.
엄청 두꺼워요. 오! 두껍죠. 자, 일단 봅시다, 같이.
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일단.
이래 엔엘이고요.
엔엘, 엔엘이라고요? 엔엘이 왜 나오죠?
아까 저기 엔엘이었어요.
어, 뭐죠? 오, 반짝인데요?
오, 뭔가 반짝반짝거리네.
홀로그램인데? 일단 이거 따로 빼놓을게요.
오, 모리아.
오! 개셀.
개코 모리아.
오, 잠깐만요. 아, 이거, 이런 게 있나봐요.
아론.
아까 봐봐요. 여기 보시면 루피 이거 해적단 모양이 있죠. 이런 게 또 다른 루피 주인공이 나오면, 잠깐만요.
이거는 아론인 것 같습니다.
조용히. 제가 설명해볼게요. 아론인데, 이렇게 홀로그램 이런 게 루피 주인공 그런 게 나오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 가팩이 있거든요. 망가라고 카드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다 들어있는 엄청난 팩이 있다고 합니다. 그걸 뽑기 위해서 산 건데, 일단 제 형은 가네요. 형아, 안 깔 거야? 안 깐답니다. 바로바로 넘겨버린. 음, 이것도 반짝이니까 빼주고. 크랙 그거 쌌죠? <laughs> 겁나 쌌습니다. 예. 깠는데 이거 안 깠죠? 이거 찌그러진 찌그러진 감자. 제발. 로세스 쇼크인가요? 몰라요. 겠죠, 아마. 잠깐만, 일본어인가요? 잠깐만요. 일본어네요, 다?
두 팩 까볼까요, 한 번에? 두툼하이. 두툼하이. 오기처럼 잘 보여야 될 건데. 로빈? 이것도 이게 그러니까 뭐 있겠죠? 이것도 조금 홀로그램인데 어떤 게 더 반짝거리는지 일단 이거 여기 빼놓고 어떤 게 더 반짝거리죠? 여기 일단 더 반짝거리는 것 같으니까 또 백 한 번에 좀 무리인가? 물이 됐어요. 아니, 그런데 역시 물이 됐어요. 십덕, 예. 오십덕 원성 상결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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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쁜데요? 잠시만요. 일단 슬리브 요거 그쪽에 있는 건 상관하셔서 쳐도 됩니다. 와, 루치. 와, 이거 이쁜데요? 이거부터 바로 또 옮기도록. 좋은 거 이미 나오, 나온 것 같아서. 이거는 여기 놔두고 트라팔가로. 여기 트라팔가로 맞겠죠 뭐. 일단 나중에 다시를 씌우도록 하겠습니다. 혁진씨, 로브루치 나왔어요. 근데 손바닥만요. 나중에 보시면 알아요. 잠깐만요. 일로 씌우는 따로 안 빼놨나? 보세요. 저기요.
오, 정말 신기하군요.
뒤에가 일단 흰색깔 같아요. 뒤가 흰색깔이거든요. 이런 카드들은 따로 빼놓읍시다. 좋은 거일 수도 있게. 테모, 테모는 크로아상 전구를 진짜 크로아상으로. 일단 두 개. 뭐죠 이게? 크로코다일 그거네요. 아이고, 뭐가 뭐 이리 많냐냐. 오, 이제 감도 없습니다. 쟤는 하, 제가 싼 걸 봐가지고 문제입니다. 어, 잠깐만요. 혁진씨, 잠깐만요. 이거 왜 이러죠?
오, 빅맘.
비크마무 말고 저 뒤에 이거 뭐죠?
말을, 어?
카타쿠리 됐어요. 카타쿠리 선생, 제가 보고 싶었어요.
뒤에 있는 거 그냥 버리네요.
예?
버려야 될 거 아닙니까? 잠깐만요. 좋아 보여요. 잠깐. 잠깐만요. 조, 좋음의 냄새가 슬슬 풍기기 시작하거든요. 일단, 이거 조심히. <laughs> 기분 좋아졌습니다. 거든요. 여기 한 팩씩. 지금 몇 팩이죠? 두 팩 남았습니다. 벌써. 따라다란 따라단 딴 딴 딴 딴. 띠러디 저거 등급이 뭐죠? S E S A C F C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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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 이거? 루피조 해적단 곤란가? 볼사리노. 깜짝이가 아, 이거 얼마지 근데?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나오면은 비싸. 애초에 원피스 카드가 비싸긴 하거든요. 어? 어? 잠깐만. 아론. 아론 별로 좋지 않은. 음, 그럼 나머지는 꽝이라는 소리. 코비 뭐야? 형아, 코비 뭐야? 아니, 코비 카드가 조금. 여기 다 패드 가지고 와서 보세요.
아, 괜찮습니다.
왜 이래요?
아,
왜 이래요? 안녕하세요. 마지막 한 팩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마지막입니다. 카타쿠리 멋있어 보이는 게 나왔거든요. 카타쿠리, 카타쿠리.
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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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끝. 잠깐만요. 어. 석진씨, 이거 분리해야겠습니다. 네.
잠시만요.
도감도 있어서. 평생 모태솔로예요. 우리 형. 네. 저는 일단 카드는 정리 완성됐습니다. 아, 비 내린 길거리에 일단 <laughs> 일단 여기 다 깠습니다. 남김없이 다 깠고요. 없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의 제일 좋은 거 이 친구 같아요. 그 다음에 이, 이 친구 이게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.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또까 TV 여기서 끝! 하겠습니다. 또까 하면은 TV 하고 같이 끝 하는 겁니다. 알겠죠? 또까 끝!
TV, 끝.